자, 간만에 트위치 뭐 drops 같은 거 하나 봅니다. 음. 그래서 이거 뭐냐, Armored Apex 어, 토너먼트를 시청하고요. drops 받으세요. 관련 영상도 있고, 자, 영상도 만들었네요. 음. 자, 이게 새로 나온 데칼. 음, 여기서 이제 drops 주는 거. 이거 떼구공 아닌가, 이거 새로 나온 거. 음. 이거는 뭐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이나 뭐 이런 거 되겠죠. 지상전 안에서 정확하게 무슨 장비인지 모르겠습니다. 대충 막 때려 맞추는 겁니다. 이거는 저거 아니에요? 중국 저거 아니야? 중국이 새로 나온 거 봤던 것 같은데. 이거는 에이브람스인 것 같고. 음. 자, 아무튼 drops 시청하면 요런 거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 확인해 봤는데, 예, 트위치가 아직 살아 있더라고요. 아, 접속 가능합니다. 야, 이쁘다. 멋있다. 아, 탱크 데칼은 왜 이렇게 이쁘지? 비행기 데칼은 좀 이쁜 거 없나? 음? 음. 그러니까 지난 그 뭐냐 그 e스포츠에서 있었던 장면들을 살짝 이렇게 재현해 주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런 것 같은데. 음. 음. 월탱하면 track shot 진짜 중요한데. 예. 오, 끌고 가기. 음. 아이고. 음. 음. Armored Apex. 음. 이거 뭐야 이거? 아, 공중?
Well, the trophies are really worth it.
음. 자, 아무튼 drops를 준답니다. drops 준다고요. 자, 올해 세 번째로 펼쳐지는 대규모 토너먼트입니다. 자, 지난 한 달 동안 최고의 전장, 아, 전차장 여러분들이 최고의 전차를 몰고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 결과 최종 아, 팔 팀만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자, 트위치 drops로 방송 시청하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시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예, 아직은 트위치가 사라지지 않았고요. 뭐 링크 접속하는데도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drops는 뭐 받는데도 문제 없을 거예요. 우리나라에 철수하긴 했지만 접속은 가능해요. 자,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그리고 이십칠일, 이십팔일이죠. 이게, 이게 제 기억이 맞다면 주말 토요일 밤, 일요일 밤일 겁니다. 토요일 밤, 일요일 밤. 이십일일, 이십이일 보자.
그쵸. 토요일 밤, 일요일 밤, 아, 일요일, 그러니까 토요일 새벽, 일요일 새벽. 그러니까 날짜로 치면 일요일 아침, 월요일 아침인 거예요. 예, 그쵸. 예. 다 우리나라는 새벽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 밤, 뭐, 한, 한 시나 두 시니까 이제 그 다음날 일요일이겠죠. 그냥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네, 맞네. 한 시네. 예. 한 시에 시, 한 시부터니까. 그래서 요거 드랍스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시간대가 너무 애매해서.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일요일 새벽 한 시, 월요일 새벽 한 시요. 자, 받는 거는 티거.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백구, 케이포. 오, 이거네요. 보자. 이요, 티거 나쁘지 않은데요. 오, 이쁜데? 원래 있던 건가 아니면 새로 난 건가? 그게 중요하다. 음. 이거 드랍스 받아서 팔 수 있게 해주면은 사람들 막 미친듯이 받을 건데. 그리고 요런 것도 주네요. 뭐 데칼 같은 거. 이거 뭐 아마 그걸 겁니다. 파일럿 있잖아. 인장. 음. 자, Armored Apex 이공이사, 아, 시청 보상은, 자, 백구 케이포, 아, 블랙 이글스 위장 도색, 그 다음에 티거 에이치 원 도색, 그 다음에 플레이어 아이콘, 예, 두 가지 있죠. 주고, 그 다음에 부스터, 그 다음에 풀메 일 일까지도 준답니다. 자, 위장 도색 및 여러 번 받을 경우 전시 채권을 갖는, 아, 같은 게 있다면은 전시 채권으로 받는답니다. 아, 그리고 이 주간 최대 열한 개 아이템을 받을 수 있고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라고 합니다. 자, 워썬더 공식 채널은 영국, 독일, 프랑스, 러시아어 토너먼트 사이트가 있답니다. 아, 트위치에. 예, 각국 언어로 방송한답니다. 예, 로그인하고, 아, 계정 연동, 여기 연동하는 법까지 있네요. 이렇게 로그인해서 가이진 계정 연동, 이걸 꼭 하세요. 트위치 로그인해서. 요거 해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냥 물뚱물뚱 본다고 받아지는 거 아니에요. 자, 토너먼트에 관한 정보. 자, 이번 토너먼트는 e스포츠 팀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이벤트로 플레이어 여러분께 다양한 이벤트를 제공하기 위해서 계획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풀다, 캡, 라인강 진격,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맵들을 선보인답니다. 자, 진출팀들은 골든이글과 계정 내에 즉시 지급되는 아이에스 세븐, 끼야! 아이에스 세븐. 야, 이거 팔 수 있는 쿠폰이면, 어, 그리고 특별한 위장도색 쿠폰을 얻기 위해 격전을 벌인다. 이거 만약에 팔 수 있는 쿠폰이면 아이에스 세븐 진짜 비싸거든요. 와, 왔단데. 그리고 그걸 기념해서 또 달팽이 이상한 얄궂은 것도 뭐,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 점 구구 달러로요. 예, 사실 분들 사세요. 삼백 골드하고 칭호 준답니다. <laughs> 데칼 칭호. 자, 워썬더 e스포츠, 어, 디스코드 함께 하십시오. 어, 공식 사이트. 아, 이것도 하나 보다. 저 그거 있잖아요. 그 뭐냐, 추첨. 어, 떼팔공 유, 그 다음에 레오파드 그치 맞다. 이거 이벤트 기간 동안 추첨하거든요. 어, 요것도 추첨하는 거 영상 올라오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레오파드 투 에이 포 엠, 오, 씨브이 구공일공오, 오, 메르카바 마크 쓰리. 이건 잘 모르겠다. 이제 또 요런 것도 있답니다. 음, 요것도 제가 올라오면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드랍스 시작합니다. 아, 받아보십시오. 음, 일요일 새벽하고 월요일 새벽이라 시간이 좀 애매하긴 한데 그렇습니다. 끝.